지금 너무 빡쳐가지고 소주를 한 잔 마시고 와야겠어요. 음, 미쳤나? 감자? 아, 춥다. 아, 대파 없는 줄 알았네. 대파를 꺼내고. 오, 좀 많은가? 엄마야! 어, 너무 많네. 이렇게. 아, 너무 작아가지고 일단 큰 거에 그냥 바꿨어요. 여기에 통으로 된 양파 반 개랑 이렇게 대파 한 개 넣고 생강도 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야 냄새가, 잡내가 없어지니까 소주를 좀 넣어서 다 넣어두자. 여기에 후추도 좀 넣어가지고 냄새를 엄청나게 잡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끓는 것 같거든요. 삼 분 정도 있다가 꺼낼게요. 이게 다 돼서 국물만 이렇게 버립니다. 아! 위에 불순물 꺼내야 되는데.
그냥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국물 맛을 봤는데 생각보다 안, 이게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 끓여도 된다고는 했어서 안 버리고 그냥 갈게요.
부추를 한 입 크기 정도로 썰고. 지금 너무 빡쳐가지고 소주를 한 잔 마시고 와야겠어요. 아유, 먹으면서 해야 또 잘 되니까. 음!
이렇게 생으로 같이 먹어야지. 소스. 끝에만 살짝 더 잘라주고. 이거는 닭, 닭육수 넣어버릴게.
감자랑 간은 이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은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소금으로 마늘은 한 이 정도? 간마늘 넣고 이 육수 있는 거에 식초를 좀 넣고
고춧가루를 나려 폭죽도 크게 도드려.
쯔유를 넣을게요. 저는 쯔유 두 스푼 정도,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어요. 넣어줍니다. 간을 볼까나. 음, Good! 부추 넣고 자, 먹자. 짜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아, 일단은 소주부터. 저는 물이랑 반반으로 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십 번 정도 돌려주고 소주를 사십 정도 이렇게 채우고 소, 이제 물을 여기에 타가지고 건배! 음! 나쁘지 않아. 이게 온다락이랑 다를 거 없지 뭐. 딸이 어디 갔어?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음! 개맛있어. 음. 음. 와, 닭 한 마리 이래서 먹는구나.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이거는 조금 더 타야 될 것 같아. 음. 이렇게 찍어가지고 아. 음. 감자가 지금 다 으스러져가지고 겨우 찾았거든요. 음. 찍어가지고 음. 미쳤나? 감자? 음. 대박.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제가 닭 한 마리를 음, 스무 살 땐가? 친구 따라서 먹고, 아, 먹은 게 처음이었거든요. 그땐 닭 한 마리가 있는지도 몰랐어. 근데 또 이게 일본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요? 음, 나 갓김치 꺼내올래. 갓김치, 양파 조사서 갓김치랑. 음. 아, 맞다. 파를 마지막에 넣었거든요. 오늘 정신없이 요리하다 보니까 순서가 너무 엉망이 됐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닭날개. 닭날개가 야들야들해가지고 음, 음, 너무 맛있다. 그 삼계탕 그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번거롭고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닭볶음탕용 샀거든요. 음. 여러분도 만약에 이거 하실 거면은 닭볶음탕용 닭을 사서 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오, 이거 살코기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푹 찍어가지고 음, 갓김치. 아, 그래, 나 국물을 너무 안 먹었다. 아우, 맛있어. 완전 닭곰탕 맛. 감자. 음, 밖에는 눈 오고 따뜻하게 집에서 이거 먹으니까 너무 좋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이 년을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한 살 한 살 나이 먹을 때마다 너무 시간이 빨리 가니까, 아, 솔직히 그리고 삼십이 넘고 나서는 진짜 무슨 일 년이 반년이 지나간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만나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만나이를 해도 삼십 대는 소용이 없는 게 나는 서른한 살이야. 그래도 생일이 지나가지고 의미 없어. 음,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나 요리 좀 잘하는 듯. 어쨌든 삼십 넘으면은 삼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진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다 공감할 거야, 삼십 대 되는 사람은. 음.
요즘 그래도 필라테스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제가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운동, 그 필라테스 저는 주민센터에서 하니까 텃세 이런 거 하나도 없어. 너무 편하게 그냥 진짜 운동하러 온 사람들. 그래도 효과 진짜 좋아요. 저, 운, 저 근육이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자세도 좋아지고. 음, 저는 그래서 주민센터에서 하는 거 진짜 추천해요. 아저씨들이 이래서 이런 걸 먹는구나. 나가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해먹는 게 이득이야. 아, 근데 또 물가가 올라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닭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음. 머리가 이렇게 많이 길었는데 제가 나카모리 아키나 머리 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기니까 너무 원하는 머리가 돼가지고 안 자르려고요. 조금만 더 있다가 많이 길면은 이렇게 자르고. 지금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요즘 엔화 진짜 낮더라고요. 구백오십 엔인가 뭐. 대박이야. 지금, 지금 진짜 여행 가야 돼. 내가 어제 팔월에 크리스마스 보고 완전 빠졌잖아. 나 진짜 한석규 너무 멋있는 거야. 심은하, 와, 진짜 예뻐. 너무 순수해가지고 내용이 영상 색감, 영화 색감도 진짜 예뻐요. 그게 왜 명작이라고 하는지 진짜 알겠더라고요. 왜 지금 봤을까? 나 진짜, 나 진짜 멍청이 아니야? 진짜 꼭 봤으면 좋겠어요. 팔월의 크리스마스는. 나 그거 보고 감성 충만해가지고 울 뻔했어요. 어제 운동 가기 전에. 옛날 감성이 확실히 되게 포근포근하니 좋은 것 같아요. 어, 닭 다 먹었다. 음. 아, 다 먹으니까 또 노곤노곤해지네. 여러분 이거 꼭 해 먹어보셨으면 좋겠고 잘 먹었습니다. 와, 눈이 아주 예쁘게 오고 있구만.